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수학 윤쌤입니다. 하루에 적성 5문제씩 풀어서 적성에 대한 감각을 익히고 실력을 쌓아나가세요. 자, 이번 시간은 수원대편 51번 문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51번 문제예요. 자연수 n과 함수 gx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3x에 대하여 함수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땐 gx고요. 그 다음에 x가 n보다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1보다 작을 땐 2n승분의 1 gx-n이라 하자. 자, 닫힌 구간 0부터 n에서의 함수 y는 fx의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sn이라 할 때, 자, sn에 대한 n은 무한대 값을 구하라 문제가 써있죠. 그럼 어떤 것부터 해야 될까요? 그쵸, fx에 어떤 규칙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렇다면 한번 그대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Fx는, 자, 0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1보다 작을 때는 그냥 gx. 자, 요 범위 안에서 요 그림, 2차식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고요. 자, 요거 조금 분석을 해보면 마이너스 3으로 묶어주면 뭐가 되죠? 자, x, 마이너스 3x로 묶어주면, 자, x 하나 남겠고요. 마이너스 1 이렇게 남겠네요. 0과 1을 근으로 가지는, 그쵸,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겠고요. 자, 그거 그려주면 되겠고, n 대신에 요거는 1을 대입해 줘보죠. 1을 대입해주면 n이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죠? 1을 대입할 때는 그냥 2분의 1 g x-1이죠. 그쵸? 자, gx의 그래프를 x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하는데 2분의 1만큼 곱해서요. 그쵸? 그 y 값들이, 함수 값들이 다 2분의 1씩 줄어들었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뭘 대입해 볼까요? 2를 대입해 볼게요. 2를 대입하면 뭐가 될까요? 자, 2를 대입하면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겠죠. 그쵸? 그 다음에 뭐가 되죠? 2의 2승 플러스 그 다음에 g x 마이너스 2. 자, gx의 그래프를 x축으로 2만큼 평행 이동하고요. 근데 얼만큼 줄어드는 거죠? 4분의 1만큼 다 줄어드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규칙들이 되겠고요. 쭉 n번째일 땐 뭐가 되겠어요? 2n승 플러스 1 g x 마이너스 n. 자, x축으로 n만큼 2n승분의 1만큼 줄어들어서, 그렇죠, 평행 이동하겠죠. 자, x가 몇일 때요? n보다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1보다 작을 때요. 이렇게 되겠죠. 요거의 그래프를 한번 대략적으로 그려보면 어떻게 생겼을까요? 자, 0과 1 사이에 했을 때는, 자, 0과 1 사이에 했을 때는 0과 1을 근으로 가지고요. 그쵸? 0과 1을 근으로 가지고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겠죠. 그쵸? 자, 요게 gx가 되겠고요. 그 다음 1부터 2일 때까지는 어떤 그래프가 되겠어요? 그쵸? 요것을 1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인데 얼만큼 줄어들어서 2분의 1만큼 줄어들어서요. 2분의 1만큼 줄어들어서, 자, 2분의 1 gx가 되겠죠. 그쵸? 그 다음 건 뭐가 되겠어요? 2부터 3일 때는, 자, 2부터 3일 때는, 자, 요 그래프를 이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되겠죠. 자, 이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되겠고요. 자, 어떤 그래프죠? 그쵸? 자, 요거에 얼만큼이요? 2의 2승, 그렇죠? 2의 2승 2 2승분의 1, 그 다음에 gx만큼 줄어들어서 이렇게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n번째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n번째일 때는 자, 쭉 가서 n번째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n부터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고요. n과 n 플러스 1을 근으로 가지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겠고, 이것은 2의 n승 플러스 1 g, 그 다음에 뭐가 되죠? x, 그쵸? x, 아, 요거 평행 이동한 만큼을 안 써줬네요. 자, 요는 마이너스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요것은, 자, 요것은 마이너스 2만큼 이렇게 되겠고요. 자, 요것은 뭘까요? 마이너스 n만큼 되겠죠. 그쵸? 마이너스 n만큼. 자, 그쵸? 플러스 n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되네요. 자, 요것을요, 다 합친 것을, 자, 요 fx의 그래프와 요 fx의 그래프들과 그래프들을 뭐라고 본 거죠? SN으로 본 거래요. SN으로 보고 뭘 구하는 거죠? limit n은 무한대 SN, 요걸 구하는 거죠. 근데 요것들의 특징을 보세요. 자, 일정하게 얼마씩 줄어들고 있죠? 만약에 넓이들을 구한다면 넓이들을 전에 거보다 2분의 1 줄어들었고요. 그쵸? 이 전에 거보다 2분의 1씩 줄어드는 거죠. 뭐죠? 자, 무한 등비 급수 문제가 되겠죠. 그쵸? 이것은 뭐예요? 등비 수열의 합이 형태가 되는 거고, 그걸 무한대라고 했으니까 무한 등비 급수 문제가 되겠죠. 자, 무한 등비 급수는 어떻게 푸죠? 1 마이너스 공비분의, 공비가 얼마씩 줄어드는 거죠? 2분의 1씩 비율적으로 줄어드는 거죠. 그쵸? 그래서 공비는 2분의 1이 되겠고요. 첫째 항은 누가 될까요? 그렇죠. 첫째 항은 요거 첫째 항으로 보면 되겠죠. 여기 0부터 1까지 이 넓이요. 어떻게 돼요? 0부터 1까지 gx요. gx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3x. 자, 요거를 적분해주면 되겠죠. 이게 첫째 항의 넓이가 되겠네요. 그쵸? 자, 구해보도록 하죠. 자, 요거 적분하면 뭐가 될까요? 자, 마이너스, 자, x 3승에 나눠주면 마이너스 x 3승이 되겠고, 요것은 2분의 3x 제곱이요. 자, 어디부터 어디에요? 0부터 1까지. 자, 요것은 분모는 2분의 1이 나왔고요. 계속 계산해 볼게요. 자, 2분의 1분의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분의 3. 자, 0 대입하면 그냥 0이 되겠고요. 저 위에 것도 보세요. 그냥 뭐가 되죠? 2분의 1이죠. 2분의 1분의 2분의 1이니까 답은 뭐가 될까요? 1이 되겠죠. 그쵸? 자, 이 문제에서 기억할 건 뭘까요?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n으로 되어 있을 때는 1부터 n까지 대입해봐서 거기서 안에서 규칙을 찾아서 그 그림을 그린 다음에요. 자, 어떤 문제인지 파악을 해보는 거예요. 자, 어떤 문제인지 파악을 해보고 그것이 등비수열이라면 그것을 무한대 값을 구하는 것이라면 등비수열의 합의 값이라면 무한등비급수 문제가 되겠죠. 그렇죠? 무한등비급수는 뭘 찾아주면 돼요? 자, 그렇죠? 공비랑 첫째 항을 찾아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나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다음 문제 보면 52번이요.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가 0보다 클 때는 t에서의 속도는 VT는 마이너스 3승 플러스 4t이다. 점 P가 출발 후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시각 t에서의 점 P의 위치를 구하라. 자, 여기서 알아보는 건 뭐냐면은 위치식을 자, 위치식을 뭐하면요. 그쵸? 위치식을 미분하면 속도식이 되겠고요. 그쵸? 속도식을 뭐하면요. 다시 적분하면 위치식이 돼요. 알겠죠? 자, 첫 번째 이걸 알아두면 되겠고, 그 다음 또 두 번째, 자, 문제를 봐봐요. P가 출발 후 운동 방향이 바뀌는 시간. 자, 운동 방향이 바뀌는 시간은 곧 뭘 물어보냐면, 그쵸? 속도식의 부호가 바뀌는 시간을 물어보는 거랑 똑같아요. 자, 0부터, t가 0부터 시작해서 속도식이 바뀌는 시간을 찾아서, 자, 그것을 어디 대입하면 돼요? 위치를 구하는 거니까, 그쵸? 위치식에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끝나는 거예요. 자, 일단은 뭐부터 해볼까요? 위치식부터 구할까요? 위치식 뭐 하면 된다고요? 속도식을 적분하면 된다고요. 속도식이 마이너스 t 3승 플러스 4t라고 적혀있죠? 그쵸? 자, t에 대해서 적분하면 마이너스 4분의 1 t의 4승이 되겠고, 그 다음에 t의 제곱 2로 나눠주면 뭐가 되죠? 2t 제곱이 되겠죠. 자, 플러스 적분상수 생기는데요. 자, 원점에서 출발했으니까 0일 때 0을 지나는 거니까 c는 뭐가 되죠? 0이 되겠죠. 그쵸? 자, 요거 위치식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운동 방향이 바뀌는 시각은 뭐라고요? 속도식의 부호가 바뀔 때. 그렇다면 어떻게 찾을까요? 그래프를 그려서 바뀔 때를 알아보면 되겠죠. 자, VT식 저거를 조금 분석을 해보면 근을 살펴보면 마이너스 만약에 t로 묶어줄게요. 그럼 뭐가 되죠? t제곱 마이너스 4. 그쵸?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2, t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t 플러스 2, t 마이너스 2요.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뭐가 되느냐? 마이너스 2와 0과 2일 때, 자, 근을 갖겠고요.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그쵸? 자, 근데 t가 어디부터 시작한댔죠? 0부터 시작해서, 그쵸? t가 0부터 시작해서 부호가 바뀌는 시점은 어디죠? 2일 때죠. 그쵸? 자, 방향이 바뀔 때는 언제요? 그래서 t가 2일 때 방향이 바뀌겠죠. 그때의 위치를 물어보는 거니까 위치식에 대입해서 문제 풀면 되겠네요. 자, 위치식에 대입해보죠. 대입하면 마이너스 4분의 1 곱하기 2의 4승이니까 16 플러스 t제곱이니까 4, 2, 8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4 플러스 4 계산하면 플러스 4가 되겠네요. 알겠나요? 자, 이 문제에서 기억할 건 뭘까요? 위치식을 미분하면 속도식이 되겠고, 속도식을 적분하면 위치식이 돼요. 자, 그 다음에 방향이 바뀌는 시간을 알고 싶으면 어떤 걸 살펴보면 된다고요? 그렇죠. 속도식의 부호가 바뀔 때를 살펴보면 된다는 거, 그것을 기억하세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53번. 그림과 같이 원이 직선 y는 4분의 3분의 x와 접하면서 움직인다. 점 4,3에서 화살표 방향으로 원이 움직여 점 Q에서 멈췄을 때, 자, 어떤 원이 있는 거고요. 자, 4,3에서 화살표 방향으로 원이 움직여서 Q에서 멈추었대요. 그림은 이제 다음 장면에서 보여줄게요. 자, 원의 방정식, 자, 요것이다. 자, 원의 방정식이 나와 있죠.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자, 원이 있는데, 자, 어떤 직선을 따라서 다시 멈추었대요. 그래서 원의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예요. 그럼 일단은 뭐부터 해볼까요? 멈췄을 때 원의 중심과 반지름의 길이를 먼저 구해보도록 하죠. 어떻게 구해주나요? 자, 완전제곱 형태로요. x제곱 4x니까 어떻게 쓸까요? 자, 완전제곱 형태로 바꿔보죠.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y제곱 있죠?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이 있으니까 그냥 써줄게요. 1은 0. 이렇게 써줄게요. 자, 그 다음 요거 묶어주면 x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겠고, 자, 플러스 y 마이너스 1의 제곱이네요. 남는 상수 오른쪽으로 이항시키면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중심은, 자, 중심은 마이너스 2,1이 되겠고, 반지름의 길이는, 그쵸? 2의 제곱이니까 4가 아니라 뭐가 될까요? 2가 되겠죠. 그쵸? 자, 요거 알아냈고요. 이제 그림을 보죠. 자, 그림은 어떤 그림이에요? 그쵸? 자, 4,3에서 출발해서, 자, 문제 볼게요. 자, 출발해서 어디서 멈춘 거죠? Q에서 멈췄다고 써있죠. 그쵸? 자, 그럼 그림을 다시 보면, 자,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서 멈췄을 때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어디를 모르죠? 그쵸? 처음에 이 원의 중심의 좌표를 모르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떤 거를 살펴보면 되냐면, 얘를 수직으로 내렸을 때, 그쵸? 얘를 수직으로 내렸을 때, 자, 요 거리는 어떤 거리랑 같죠? P부터 Q까지의 거리랑 같겠죠. 그쵸? 그래서 어떤 걸 구하면 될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것보다 P부터 Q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게 더 편하겠죠. 우리는 알고 있는 건 뭐죠? 자, 중심을 알잖아요. 여기 중심 마이너스 2,1인 거 알잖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뭐를 아냐요? 자, 우리 뭐를 하냐면, 그쵸? 여기 좌표 알죠? 그쵸? 여기 좌표 4,3인 거 아네요. 그러면 보세요. 자, 마이너스 2,1부터 4,3까지의 거리 공식을 통해서 여기 거리 구하면 되겠고요. 자, 여긴 뭐가 되는 거죠? 그쵸? 반지름의 길이죠. 그럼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우리를 어딜 구할 수 있죠? PQ의 거리를 구할 수 있겠죠. 자, 일단은 뭐부터 구할까요? 자, P부터 요 중심까지의 거리부터 구해보죠. 자, 거리 구해본다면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자, X좌표는 X좌표끼리 빼서 제곱이요. 4에서 마이너스 2 빼면 6이겠죠. 제곱하면 뭐가 돼요? 36이 되겠죠. 자, 플러스 3에서 1 빼서 제곱이요. 그럼 그냥 뭐가 돼요? 40이 되겠죠. 루트 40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PQ의 거리는 피타고라스를 이용하면 뭐가 되겠어요? 자, 빗변의 거리 루트, 자, 빗변의 거리의 제곱에서, 그쵸? 요 반지름의 거리의 제곱을 빼줘서 루트 씌우면 되겠네요. 자, 방금 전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뭐가 나왔죠? 루트 40 나왔잖아요. 제곱하면 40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는 아까 뭐 나왔죠? 그쵸? 2 나왔었죠? 그거 제곱하면 4가 되겠죠. 둘이 빼면 PQ의 거리가 나오겠네요. 자, 루트 36이니까 답은 뭐가 되죠? 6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P부터 Q까지의 거리는 6이 되겠고, 중심부터 중심까지의 거리와 같겠죠. 똑같이 6이 되겠네요. 알겠나요? 자, 이 문제에서 기억할 건 이거 될 것 같아요. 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 문제를 구할 때는 우선 어떤 거부터요? 그렇죠. 원의 방정식으로 나와 있는 것을 잘 정리해서 중심과 반지름이 뭔지를 파악한 다음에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는 거, 그것을 기억하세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54번 읽어보죠. 자, 직선 y는 ax 플러스 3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후 다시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였더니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4y는 0의 넓이를 이등분하였다. 이때 상수 a 값을 구하라. 자, 요거는 뭘 알고 있으면 될까요? 직선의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기 위해서는 어디를 지나야 될까요? 원의 중심을 지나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선 뭐부터 구해야 될까요? 원의 중심이 뭔지를 우선 그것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원의 중심은요, 요거 보면요. 정리하죠. 정리하면 뭐가 돼요? 완전 제곱으로 정리해보죠. 자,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마이너스 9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요거 정리하면요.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되겠네요. 자, 정리하면요. x 마이너스 3의 제곱 이렇게 하나 나오겠고요. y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9와 플러스 마이너스 4 이항시키면 플러스 13. 자, 그래서 중심은요. 자, 중심은 뭐가 되죠? 3,2가 되겠고, 자, 반지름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죠? 루트 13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럼 뭐예요? 이런 원이 있겠고요. 이런 원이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직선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직선이 원의 중심 3,2를 지난다고요. 어떤 직선이요? y는 ax 플러스 3을, 자, y는 ax 플러스 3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했대요. 자, 원점 대칭하면 뭐가 바뀌죠? x와 y의 부호가 바뀌어서 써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요. 그쵸? 원점 대칭. 자, 원점 대칭이요. 그 다음에 원점 대칭한다면 뭐라고 써 있어요? yx 대칭이라고 써 있죠. 자, yx 대칭은 어디 부호가 바뀌면 되죠? 자, x와 y가 바뀌어주면 되겠죠. 자, 바뀌어주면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ay 플러스 3이요. 자, 이 직선이요. 뭐죠? 원의 넓이를 이등분한대요. 그러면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기 위해서는 이 직선이 뭐를 지난다는 것이에요? 원의 중심 3,2를 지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3,2를 대입해서 a 값 구하면 끝이에요. 알겠나요? 자, 대입해보죠. 3,2 마이너스 3이 되겠고요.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이요. 자, 마이너스 3 오른쪽으로 이항시키면 플러스 6, 마이너스 a 왼쪽으로 이항시키면 2a. 그래서 a 값은 뭐가 될까요? 그렇죠. 3이 되겠죠. 그쵸? 알겠나요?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얘기한다면 직선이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기 위해선 어디를 지나야 된다고요? 원의 중심을 지나면 된다는 거. 그것을 기억하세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55번 읽어보죠. 전체 집합 U는 1, 2, 3, 4, 5, 6의 두 부분 집합 A, B가 있고요. A 교집합 B가 1, 2, 9, A 합집합 B의 개수가 5를 만족시키도록 두 집합 A, B를 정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 자, 그럼 일단 어떤 거부터 볼까요? 자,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전체 집합 1, 2, 3, 4, 5, 6이 있어요. 자, 전체 집합 1, 2, 3, 4, 5, 6이 있고요. 자, A 교집합 B가 우리가 확실히 알아놓은 것부터 세보죠. A 교집합 B가 1, 2래요. 자, 합집합의 개수가 5, 5개가 나오려면요. 자, 요 1, 2를 제외한 여기의 개수와 A 개수와 요 B의 개수가 몇 개가 되는 거죠? 3개가 돼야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렇다면 이미 1, 2는 뽑혔고요. 자, 1, 2는 교집합이 있고요. 자, 여기 교집합을 제외한 이 A 부분, 교집합을 제외한 이 B 부분에 3개가 이제 배치가 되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총 몇 개 있죠? 4개 있죠? 그럼 뭐부터 할까요? 요 4개 중에서 3개부터 배치를 시켜야 되겠죠. 아, 3개부터 골라야겠죠. 그쵸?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선생님이 3개를 골랐어요. 그럼 3, 4, 5를 골랐다고 써 있을게요. 자, 3, 4, 5를 골랐으면 그러면 어디에요? 자, 1, 2를 제외한 A에 위치시킬 수도 있고 1, 2를 제외한 B에 위치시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1, 2, 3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또 어떻게 세울 수 있어요? 1, 2, 3 여러 가지 형태로 쓸 수 있겠죠. 그럼 어떤 문제로 바뀔까요? 자, 중복해서 요 부분과 그 다음에 교집합을 제외한 요 B 부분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중복해서 요 부분과 요 부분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쵸? 근데 몇 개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렇죠. 3, 4, 5 중에, 여기 3, 4, 5 중에 3, 4, 5 중에 들어갈 부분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쵸? 자, 3, 4, 5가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 분리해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 3, 4, 5를 선택을 하는 거죠. 그쵸? 세 개를 선택을 하는 건데 중복해서 A 부분과 1, 2를 제외한 뺀 나머지 A 부분과 1, 2를 제외한 이 B 부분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중복해서 여기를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세 개를 선택하는 거니까 뭐죠? 중복 순열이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이제 끝났네요. 4C3은 뭐죠? 4 곱하기 2 파이 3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2의 3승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계산하면 4 곱하기 8 계산하면 뭐가 되죠? 32가 되겠죠. 그쵸? 자, 이 문제에서 기억할 건 뭘까요? 중복 순열 문제는 뭘 찾아야 될까요? 중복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선택을 하고 나서 그다음 중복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뭔지를 파악하고 나서 몇 개를 선택하는지 그거를 파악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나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도 적성 5문제 풀어봤고요. 자, 여러분 오늘도 하루 수학 성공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